네, 공통수학 일 라이트쎈 천육십삼 번 연습 문제입니다. 자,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 있었고요. 지금 큐피의 한 변의 길이를 A, 그리고 비씨와 에이비의 거리를 구라고 했습니다. 그리고 요 안에 들어가 있는 사각형의 넓이는 요 삼각형의 넓이, 이 삼각형의 넓이 각각보다 크다고 했습니다. 그러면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니까요. 만약에 여기에서 요 안에 이렇게 사각형을 만들어 놓았다고 하면 여기 구십 도에 사십오 도, 사십오 도, 사십오 도니까 요 안에 들어가 있는 도형 삼각형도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. 자, 여기도 A고 여기도 A가 됩니다. 그러면 구라는 전체 길이에서 A를 뺀 것이 여기와 여기의 길이가 되겠죠. 그러면 여기가 구 마이너스 A고 여기도 구 마이너스 A였기 때문에 직사각형의 넓이는 A 곱하기 구 마이너스 A가 되겠고요. 이 직사각형의 넓이는 이 삼각형보다 크되 이분의 일 에이의 제곱보다 크다고 합니다. 또 A 곱하기 구 마이너스 A는 요도형의 넓이보다도 크다고 했거든요. 이분의 일 구 마이너스 A의 제곱보다도 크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. 자, 이거 풀어볼게요. 일단은 여기는 마이너스 에이제곱의 구 에이가 이분의 일 에이 제곱보다 큰 거니까 이항해주면 마이너스 이분의 삼 에이의 제곱 더하기 구 에이가 양수인 거죠. 그러면 좌우변에 마이너스 이를 곱하고 삼으로 나눌게요. 마이너스 이 곱하면 에이제곱에 마이너스 육 에이가 되고요. 음수 곱했으니까 방향 변하겠죠? 그럼 A로 묶어주면 A 곱하기 A 빼기 육이 영보다 작아지는 겁니다. 그럼 A는 아래로 볼록인 이 차식에서 영과 육을 지나가면서 영보다 작아야 되니까 A는 영과 육 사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. 자, 두 번째, 요 직사각형의 넓이가 삼각형 요 녀석의 넓이보다 크다고 한 거잖아요. 그래서 일단 좌변은 마이너스 에이제곱 더하기 구 에이로 똑같은데 여기는 이분의 일 구 마이너스 에이의 제곱입니다. 그러면 팔십일 마이너스 십팔 에이 더하기 에이의 제곱 이렇게 되겠죠? 좌변에 두 배 하고요. 마이너스 이 에이의 제곱 열여덟 에이가 팔십일 마이너스 십팔 에이 더하기 에이제곱 이렇게 만들어지겠습니다.
자, 이항할까요? 마이너스 삼 에이 제곱에 요거 이항하면 더하기 삼십육 에이에 마이너스 팔십일이 영보다 큰 걸로 나오네요. 좌우변을 마이너스 삼으로 나눠주겠습니다. 그럼 a제곱 마이너스 십이 에이에 더하기 이십칠이 되고요. 요거 인수분해 되죠. 삼, 구, 마마. 그럼 얘도 아래로 볼록인 식이면서 삼과 구를 만나고 영보다 작으려면 a 값은 삼과 구 사이가 되겠네요. 따라서 아이고 a는 삼과 구 사이. 자, 그러면 첫 번째 조건도 만족해야 되고 두 번째 조건도 만족해야 하기 때문에 공통의 범위를 써야 되겠죠. 영과 육 사이, 삼과 구 사이. 따라서 a는 삼과 육 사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.